자, 팔꿈치 양측 인대 수술하신 분이시고, 예, 탈구랑 이제 인대 수술하신 거죠. 예, 그 직업적으로 팔을 쓰는 일을 하셔서 무조건 근력 재활도 하셔야 됩니다. 보통 한 십 주차 넘어가면 가볍게 밴드 시작하고요. 지금 거의 한 달 정도 된 삼 개월 좀 넘, 삼 개월 중순 되셨, 삼 개월 이 주차 되는 거죠. 밴드를 한 삼 주 정도는 하셨습니다. 팔꿈치를 너무 뒤로 해서 좀 붙이세요. 그렇죠. 자, 오른쪽 팔이죠. 버티세요. 저 버틸 때 인대가 강해집니다. 체중을 실어서 오 초 내지 십 초를 견디세요.